음, 맛있겠다. 자, 서은아. 서은아, 서은아. 엄마가 과일 모양의 과자를 만들어줄까?
뭘로?
clay로. 진짜 먹을 수 있어.
어떻게 만들어?
음, 기다려봐.
오케이. 이게 뭐야?
음, orange. <laughs> 짠!
이건 뭐야?
Watermelon.
수박이 왜 이래?
기다려봐. 엄청 맛있어. 짜잔!
엄마, 이게 뭐야?
엄청 맛있는 과일 모양의 과자라니까.
이거 어떻게 먹어?
오븐에 넣으면 돼. 기다려봐. 아, 엄마가 오븐에서 이거 구워올게.
서은아, 다 됐어! 우리 열어볼까? 짜잔! 오, 어때, 서은아?
너무 좋아. 엄마 최고!
우리 가서 먹어볼까? 네. 우와, 우리 먹어볼까?
네.
우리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?
수박.
수박? 좋아. 오. 맛있다, 맛있다.
우와.
오. 음. 이번엔 한 개씩 먹어보자.
그래.
오케이. 엄마는 이거. 음. 음.
난 복숭아.
엄마는 메론. 음. 음.
음. 엄마, 엄마는 진짜 대단해. 엄마 너무 맛있었어.
음, 그럼, 그럼. <laughs> 역시 엄마 대단해, 그지?
엄마 볼게.
음.
엄마, 이게 뭐야?
그냥 장난쳐본 거야. <laughs> clay는 오븐에 넣으면 안 돼요.
안 돼요.
삐.
다음번에는 제대로 만들어봐.
잘 만들었네.